이야, 지린다, 지린다. 우와, 다들, 우와. 야, 관통을 하고, 와, 야. 야, 진짜 대박이다, 이거. 야, 총알 별로 없는데? 야, 또 축지법 써야지. 축지법. 야, 메테오의 축지법. 야, 축지법, 축지법. 우와, 야, 야, 또 간다, 또 간다. 가라, 축지법. 와, 메테오핵, 메테오핵. 와, 대박이다. 야, 두 명 나왔다, 두 명. 야, 치킨 향해 가자. 야, 왜 응원하게 되지, 핵인데? 야, 얘는 갑자기 이렇게 쏜다고? 야, 이렇게 못 쏘는 애가 핵을 쓰는 거였어? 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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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멋있다, 얘 진짜. 와, 아, 핵끼리 싸우는 거야? 핵끼리 싸우는 거야? 와, 야, 진짜, 야, 이 정도면 핵 쓰는 거 재밌겠는데? 이 정도면? 거의 그냥 아이디 정지 될 생각으로 한번. 근데 한국 사람인가? 한국 사람 같지 않아요? 뭔가 동바바? 이런 거 잘 안 쓰지 않나? 중국 사람들이? 야, 그만하고 그냥 잡아라. 뭘 이거를. 어, 어, 들었다, 들었다, 들었다. F 들었다, F 들었다. 야, 이거는 설마 그냥 잡으려고 이러는 거야? 야, 이거를 그냥 한다고 갑자기? 야, 와, 근데 얘 덕분에 골드 떨어지지 않았을 것 같아. 다 잡아줘가지고. 한 30몇 명에서 15명까지, 와, 쭈루루룩 올라오던데? 아니, 근데 이렇게 시간을 끄는 이유가 뭐야, 핵인데? 아, 그니까 지들 그 핵이라서 그런 건가? 아, 총알이 없어서 그런 거였어? 와, 기다리는 거 봐. 소름 돋는다, 진짜. 아니, 근데 ESP도 쓰는 것 같아. 뭐, 종합핵인 거다, 종합, 종합. 와, 야, 진짜 쩐다, 진짜. 와, 얘 뭐야? 야, 씨, 야, 난 그냥 스피드핵만 써보고 싶다. 다 접어서 가네.
아니, 이건 자동차를 떠나서 비행기도 따라잡겠는데? 뭐, 지도 핵, 핵이라며. 와, 여기서, 와, 뭐 쏘는 것도 다르네. 아니, 종합 선물센터야, 뭐야? 와, 더럽게 못 쏜다, 근데. 야, 더럽게 못 쏜다, 진짜. 야, 오토바이 탔어, 어떡할 거야? 오, 그러니까 더 있다는 얘기잖아, 지금. 와, <laughs> 와, 진짜 미쳤다. <laughs> 와, 진짜 미쳤다. 아, 겁나 재밌네, 이거? 야, 이거 방송해도 되겠다. 야, 이거 너무 재밌다, 야. <laughs> 와, 우와. 이야. 야, 이거는 원래 무슨 드링크를 먹어야 돼? 와, 뒤에까지 와, 오는 거 봐. 와, 뒤에까지 오는 거 봐. 와, 소름, 뭐, 왜 이렇게 못 찾아? 이 컨트롤을 못 하는데? 근데 마지막 한 명은 아, 어디 있길래 이렇게 못 잡아? 못 찾아? 한 명 잡았어, 아까. 야, 새. 야, 뭐하니, 진짜? 딴 친구들도 이렇게 다녀? 내가 보기엔 정지 벌 것 같으니까 열심히 쓰는 것 같아. 와, 진짜, 이걸, 이렇게, 이런데 경쟁전 어떻게. 아니, 니네는, 저기, 뭐야, 마스터 가서 놀지 왜 이러고 있냐. 어, 여기서 대량 학살을 불쌍하게 하고 있어. 아, 왜 이렇게 기계, 지겨워 죽겠네, 좀. 아니, 메테오라니까요, 그거. 메테오라고, 메테오. 왜, 그 마법진 딱 그 앞에 생기면서 막 떨어지는 거 있잖아, 막. 근데 진짜 시간 끈다. 다 잡을 수 있는 거. 오, 뭐야. 아니, 아니, 안 쏜 것 같아. 그냥 위에 쏘는 것 같아. 야, 이길 자신 있으니까 그냥 계속 이러고 있네. 야, 그냥 치킨 그냥 먹으면 안 되냐? 이게 힘들게 먹어야 되냐? 그, 야, 그 한 명 얼마나 지금 피가 말릴까?
이야, 더럽게 못 써. 근데 더럽게 못 써. 와.